어, 이제 완벽히 나았어. 지난주에 코로나가 또 다시 걸려가지고 처음 코로나 걸렸을 때 엄청 아팠거든요. 이번에 걸렸을 때는 아픈지도 몰랐어요. 감기 기운인가? 이러고 그냥 지나갔었는데 키트로 검사해봤더니 코로나더라고. 완전히 쉬었죠. 그래서 예전에는 부상이 오거나 어디가 아프거나 이러면 달리기를 못하게 되니까 계속 조바심이 생기거든. 병원 같은 데를 가도 쉬라고만 하고, 아니 저 의사 선생님은 달리기도 안 해봤으면서 맨날 쉬라고 그래, 그런 생각을 가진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아프면 쉬셔야 돼. 어딘가 아프면 그 아픈 부위를 회복하기 위해서 신체의 회복 장기나 회복 기능들이 그쪽에 집중돼야 되는데, 내가 운동을 또 해버리면 피로에 대한 회복, 근육에 대한 회복, 그런 것들이 그쪽으로 집중돼 버린다. 그럼 온전히 내 아픈 거에 치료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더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달리기 하시는 분들은 그게 잘 안 되니까 계속 달리고 싶지. 저 지난주 계속 인터벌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걸 못 해버린 거예요. 잘 이어왔는데 여기서 멈추면 아, 안 되는데, 어, 흐름 끊기는데, 이 생각 때문에 조바심이 생기는데 내려놔야지 그냥 완전히. 그래서 완벽히 내려놓고 완전히 쉬어버렸어. 퇴근하고 와서 하는 이 철봉도 아예 안 했어. 온전히 집중했어. 그냥 아, 빨리 회복되라, 몸이 완벽히 나아라, 그 다음에 운동해도 늦지 않다. 그래서 그거 끝나고 나서 지금 운동을 시작한 지 며칠 됐는데 언제 아팠냐는 듯이 또 멀쩡하게 달리고 있으니까 여전히 더 힘들게 달리고 싶어도 괴로워서 멈추고 싶은 상황은 계속 발생되니까 조바심 가질 필요가 없겠다. 언제든 나를 더 괴롭힐 수 있고 언제든 더 훈련할 수 있으니까 마음 편하게 먹고 쉴 때는 팍 쉬자. 이게 아주 가장 좋습니다. 근데 이게 준비하고 있는 대회가 맞물려 있거나 그런 상황이면 그게 잘 안 돼. 내 마일리지가 비는 시간들에 대해서 용납을 못 하게 되거든요. 그런 상황들 때문에 부상이 회복이 잘 안 되지. 아픈 분들은 쉬어야 돼. 그 다음에 다시 운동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고 좋을 겁니다. 어차피 잘 안 쉬게 되니까 달리기 하는 사람들은 이참에 확 쉬어버리는 거죠. 먹는 거 잘 먹고 그렇게 해줘야 돼. 정신도 회복되면서 좀 더 다시 파이팅이 생기지. 인터벌 이렇게 훈련이 계속 지속되게 계속 연결되는 이때는 정신적으로도 좀 지치기도 하고 계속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건강 달리기, 매일매일 달리기 이런 거 하시는 분들한테는 휴식이 또 굉장히 중요할 수 있지. 육체적인 부상? 그런 거 말고도 정신적인 부상이 올 수가 있으니까 급격한 체중 변화 이런 게 올 수도 있거든, 처음 달리기 하시는 분들은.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건강을 위해서 시작하고 잘 달리기 위해서 시작하고 뭐 어떤 상황이 됐던 간에 달리기를 하게 되면 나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무의식적으로 체중 관리를 하게 돼요. 식단 조절이 돼. 이제 식욕 부진, 식욕 저하, 두 숟갈 먹을 거 한 숟갈만 먹게 되는 상황들이 오거든. 운동을 안 하던 사람들이 달리기를 시작하면서 대사량들이 좋아지다 보니까 몸이 활활 타오르는 상황이 되는 거잖아. 꾸준히 운동하고 있다는 건 아무래도 체중 변화가 조금 더 생길 수밖에 없죠. 이제 거기서 오는 스트레스가 있을 수도 있고 외적인 변화가 점점 보이거든. 그래서 쉴 때 좀 자주 쉬어주고 일주일에 한 번은 무조건 쉬자, 이거를 계속 얘기를 하는 것도 그런 영향이 많이 크죠. 또다시 코로나가 유행하기 시작하니까 이럴 때는 달리기 하시는 분들은, 특히 새벽 달리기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그런 위험에 노출될 때가 더 많아. 오히려 몸이 면역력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운동하고 난 직후에는 아침에 달리기를 하고 출근하고 지하철, 뭐 버스 뭐 이런 데서 부대끼면 감기나 이런 걸 걸릴 확률이 더 높아지지. 요즘 같은 시기에는 마스크를 잘 쓰고 출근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람이 많은 공간에서 마스크 쓰는 게 좋을 것 같고, 춘마 이런 거 준비하시잖아요. 얼마 안 남았는데 이 사이에 감기가 한 번, 두 번만 걸려도 몸이 팍팍 처져요. 컨디션이 떨어지니까. 저도 이제 아침에 주로 운동을 하다 보니까 업무 중에 피곤하거나 이런 게 생긴다기보다는 면역력이 취약해. 좀 이렇게 관리 잘못해서 감기 걸린 적이 몇 번 있거든요. 봄철이나 가을철 이때쯤에는 새벽에 운동을 하고 쉬는 날 어디 산책을 잠깐 간다거나 이럴 때 옷을 제대로 껴입지 않아서 체온 관리를 잘 못해서 바로 감기가 걸리는 그런 상황들이 자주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아침에 운동하는 사람들은 잘 안 움직이려고 하는 것 같아요. 불필요한 운동을 삼가하죠. 뭐 산책이나 이런 것도 잘 안 하려고 그러고, 그때 감기 걸리거나 이럴 때가 더 많아가지고 체온 관리를 진짜 잘해줘야 되거든요. 달리기 하고 나서도 땀 흘린 채로 가만히 있는다기보다 바로 씻고 옷을 환복하고 이렇게 있는 상황들이 훨씬 좋아요. 여름이라도. 여름에도 뭐 운동이 끝나고 난 다음에는 면역력이 떨어져 있는 상태니까 혹시나 체온 변화가 급격하게 생겨버리면, 그리고 또 그 급격히 변한 상황에서 유지가 돼버리면 감기가 걸릴 수 있지. 러너분들은 체온 관리를 되게 잘해줘야 돼요. 요즘에는 진짜 무서워. 언제 감기가 걸릴까 이게 무서워가지고 운동 끝나고는 항상 조심하려고 하고, 주말 같은 때는 이렇게 쉬는 시간이 좀 많이 있잖아요. 다른 일정이 없으신 분들은 아침에 운동이 끝나면 밥 먹고 와서 좀 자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운동선수들도 운동하고 자고 먹고 운동하고 자고 이런 걸 자주 하니까 그 시기에 많이 회복도 하고, 면역력이 취약해진 상황에서는 잠도 많이 자줘야 되거든요. 그냥 체온만으로 감기가 걸린다기보다 수면 부족이 생겼을 때 그런 상황이 많이 노출될 수가 있어요. 저도 이제 일이 엄청 많아가지고, 근데 또 이제 운동 욕심은 계속 생기는 거예요. 스케줄은 계속 있으니까 수면이 계속 짧아지거든요. 퇴근하고 와서 또 철봉도 해야 되고, 그러고 나서 잠자고, 또 새벽에 일어나서 운동해야 되고, 그리고 또 일찍 가서 또 일하고 싶고, 이렇게 돼버리니까 모든 걸 다 해버리려고 하니까 그럼 내가 줄일 수 있는 게 수면밖에 없어. 수면이 계속 짧아져. 그런 상황에서 어디서 알게 모르게 감기가 옮을 수도 있고, 잠 많이 자주는 게 되게 좋아요. 잠이 제일 좋은데 잠자는 게 잘 안 돼. 저도 지금 아침에 운동하고 와서 원래대로 밥 좀 먹고 잠깐 쉬다가 누워서 한숨 자고 또 일어나서 놀러 간다거나 이런 것도 하면 좋은데, 거의 주말이나 쉬는 날에는 이 영상 작업을 계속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니까 이번 주도 운동을 계속 못 했어가지고 이틀 휴가를 썼지. 휴가 쓰고 많이 좀 자려고 그랬는데 영상 찍느라 정신 못 차리고 있네. 내가 재밌어서 계속 그렇게 하는 거라서 운동을 자제했더니 유튜브 영상 만드느라고 이제 정신 팔려가지고, 그래서 좀 자주는 게 좋다. 주말에도 잠을 잘 수 있으면 많이 자주시는 게 좋다. 여름에는 부상이 잘 안 오긴 하거든요.
근데 지금 아픈 분들도 있을 건데 쉬셔야 돼. 그냥 쉬는 게 맞아요. 병원 가봤자 똑같은 얘기 할 거예요. 잠 많이 자고 그게 제일 좋지. 운동을 항상 적당히 하는 게 좋은데 그게 잘 안 되니까 매번 눈이 또 들어가. 눈이 막 어? 꺼져. 어, 얼마나 보기 싫은지 모르겠어. 한숨 팍 자고 나면 이제 얼굴이 뽀송뽀송해지는데 물도 많이 먹고 수분도 채우고 이래야 되는데, 이번 주말에는 놀러도 가시고 극성수기네. 극성수기니까 시원한 데서 맛있는 것도 드시고 그렇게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프다고 너무 조바심 갖지 마세요. 쉬고 나면 별것도 아니야.